아, 근데 아까 전에 저 헬스장에서 그 lat pulldown 그거 있잖아요. 그 땡겨서 땡기는 거, 막대기 위에서 아래로 땡기는 거, 그거 하려는데 씨, 와, 한 사람이 그거를 거의 뭐 삼십 분 이상 붙잡고 있던데 안 나와 안 나와. 한 번 하고 오 분 쉬고 한 번 하고 오 분 쉬고. 와, 짜증났습니다. 아까 막 한마디 하려다가 참았어. 근데 만약에 거기서 그 짓을 한 십 분 더 했으면 뭐라 했을 듯. 언제까지 하시냐고. 암묵적으로 꺼지란 말이죠. <laughs> 안 할 거면 꺼지세요. 안 뜻입니다. 아, 구성 없는 거 에바야. <laughs> 구성 진짜. 아씨, 들어가. 파라다이스 들어가. 안되겠다. 이거 좋지. 아, 그래도 많이 모자른데 지금? 뭐 템이? 와, 깜짝이야. 살짝 듣긴 했는데 와씨, 개깜짝 놀랐네. 쏜다. 어디로 올라가 이씨. 일로와. 가져와 가져와. 다 가져와. 안녕하세요 엔드님. 아, 얘 나 봤나? 안 봤지? 그래, 보지마. 조졌다! 반동 못 잡았다.
나이스. 후. 이제 갈라진 소리는 애답 같은데 아씨 모르겠네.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이거. 미친 갓겜. 오늘도 갓겜 일 스택. 와 미친. 진짜 순간이동했어 방금 전에. 또라이 같은 게임. 어디 강? 차 뭔데? 저것 때문이었구나 차는. 살았지롱. 돈다 얘. 나 돌자. 나 돌 거임 그럼. 너 돌아. 나 돌게. 아 거참 사람 참 죽는다. 어 뭐야 왜 맞아? 와야 되죠? 음 죽었쥬. 아 저기 저거 오토바이 있네 저기. 식생 많으니까. 어 죽었다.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형 들어와야 돼. 아파 이제 아파. 육 페이지 아파. 육 페이지 아파 아파 아파. 육 페이지 너무 아파 너무 아파. 형 육 페이지 아파 아파. 아팠다. 나이스.
안 되지, 안 되지. 일 대 일. 뻥. 뭐야, 저 그냥 터지네. <laughs> 뭐야, 그냥 날아가잖아. <laughs> 빵야 빵야. 야, 이거 수류탄 못 막아주는 거네. 처음 알았다. 던진다. 던진다. 던져. 이렇게 날아와서, 아, 저런, 못 막아주네. 개쓰레기네 그럼 저거. <laughs> 저 총알만 막아주는 거 아니야? 저거 차도 십 킬로미터인가? 박으면 그냥 없어지잖아요.